자, 이어서 인도 문화 부분 정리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배웠던 게 요 마우리아 왕조의 아소카 왕, 쿠샨 왕조의 간다라 미술 배웠을 거예요. 근데 굽타 왕조, 정치적으로 큰 특징은 없지만 굽타 왕조가 유명한 이유가 인도 어떤 고전 문화의 뿌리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힌두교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은 인도 하면은 어떤 음식이 떠오르나요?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카레가 떠오를 것 같은데 앞으로는 짬뽕이라고 얘기하세요. 그 이유는 썩는 걸 좋아해. 이전부터 있었던 브라만교랑 신생 불교 그리고 민간신앙 합쳐지면서 힌두교라는 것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교리도 거의 비슷해. 불교처럼 수양, 열심히 수양하면은 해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인데 얘네는 좀 독특한 게 신이 백 명이 넘는데 그래서 잡다한, 잡다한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다양한 신들을 믿게 되는데 그 중에서 삼 대장이 있대요. 이름도 독특해. 브라흐마, 비슈누, 시바. 선생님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신 시바. 좀 기분이 우울하거나 내 여자친구가 너무 무식한 것 같아. 사리도 몰라. 그럴 때 물어보세요. 너 인도 힌두교의 삼 대장 신 중에 가장 매력적인 신이 누군지 알아? 당연히 답변 못할 거 아니야. 얘기해 주세요. 시바. 그러면은 스트레스 좀 풀릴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좀 뇌가 비어있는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매력적이지도 못하고. 그래서 외쳐주세요. 시바. 이번에 주관식 나올지도 몰라요. 시바. 자, 이 삼 대장 신이 힌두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신이래요. 자, 근데 인도 사람들은 요것들 신성시하고 아주 좋아한대요. 요 겐지스강 알죠? 인도에 있는 강인데 이 비슈누 신 있잖아. 비슈누 신의 뒤꿈치에서 나오는 물이 겐지스강이라는 이런 믿음이 있대요. 인기 있는 신의 뒤꿈치에서 흐르는 물이니까 되게 신성시하겠죠. 그래서 실제로 인도 가보면 겐지스강에 많은 사람들이 막 샤워하고 물 막 먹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 보면 똥물이거든. 근데 겐지스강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신의 뒤꿈치에서 나오는 물이라 해가지고 이 물로 씻으면은 있는 죄가 사라진다란 이런 믿음이 있대요. 한번 가서 보세요. 겐지스강. 또 소. 소 중에서도 암소가 상당히 신성시 되는데 인도 가보면은, 선생님 솔직히 못 가봤거든? 가보고 싶어. 인도 가보면은 소가 뭐 도로 한복판을 막 점령해도 그냥 놔둔대요. 차도로 가도 놔두고. 왜냐면 이런 유명한 신들이 이 소들과 함께 등장한대요. 그래서 소를 상당히 신성시한대요. 특히 여자소. 음. 소. 국제화 시대 때 또 여자친구가 또 인도인일 수도 있잖아. 그럴 때 또 여자친구 잘해준다고 막 한우 사다가 막 구워주고 그랬다가 싸다고 맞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섹시해야 된다니까 뇌가. 그 요가. 선생님도 요가 해봤거든. 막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막 했는데, 어, 요가 하면은 몸이 수련이 되고 또 이렇게 호흡으로 또 육체적으로 단련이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몸과 정신 수양에 요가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쌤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쌤은 요가보다는 음악 딱 신난 거 틀어놓고 막, 뭐 춤추는 거 막 줌바 이런 거 좋아하지. 막 요가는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난 줌바. 자, 그 다음에 신분차별을 인정합니다. 브라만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이 마누법전이라는 경전도 있어요. 우리 크리스토교에 보면 성경 이런 거 있잖아. 이거는 힌두교의 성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마누라는 인류 최초의 인간인데 이 인간이 신의 계시를 듣고서 만든 법전이라고 합니다. 마누법전. 성경책이라고 보면 되는데 종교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힌두교도들의 생활까지도 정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영향을 끼치는 마누법전. 자, 이런 게 뭐다? 힌두교, 인도하면 힌두교입니다. 그리고 인도의 고전 문화가 이때 싹 트는데 산스크리트 문학이라고 있어요. 이 산스크리트어가 그 당시 고급 언어였었대. 지금 잘 쓰지 않는다 그러는데 여기 작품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 한 번씩 그냥 보세요. 외우지 말어. 이렇게 짜질구레하게 외우라고 쓰면 안 쓰, 쓰라고 문제 안 나오니까 이런 게 있구나. 근데 요거 좀 알아두세요. 굽타 양식. 음. 우리 기억나요? 아까 쿠샨 왕조 때 간다라 지역에 알렉산드로스가 오면서 간다라 양식이라는 게 만들어졌었잖아요. 간다라 양식 특징이 뭐였어요? 댓글 써보세요. 맞아요. 제대로 썼어요. 간다라 양식 특징은 인도 쪽으로 헬레니즘 문화가 섞여 오면서 인간 중심적인 요소가 반영이 되면서 불상이 만들어지죠. 인간의 모습을 한 불상이 만들어지는데 문제는 옷 같은 스타일이나 생김새가 약간 그리스적인, 그리스적인 냄새가 좀 남아있다 그랬어. 옷도 우리 아리스토텔레스가 입는 이런 좀 두꺼운 주름이 있는 옷 입고 사진 아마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여기다가 인도 고유 양식이 더 추가가 돼요. 그래서 생김새도 약간 인도풍으로 변하고 옷 자체가 되게 얇아져요. 그래서 거의 속살이 막 드러날 정도로 아주 매끈하게. 그래서 속살이 다 보여. 선생님 같은 뭐 가슴도 보이고 막 젖꼭지도 보이고 막 갑바, 복근 다 보여요. 자, 이런 양식. 그래서 간다라 양식과 차이가 있어요. 다시 간다라 양식, 인간의 모습을 한 불상이지만 옷이 그리스풍. 근데 여기다 인도 고유 양식이 접목이 되면서 옷이 되게 얇아지면서 몸매가 그대로 드러나는 불상이 제작되는 것이 굽타 양식이다. 대표적인 사례가 아잔타 석굴 사원이 있어요. 여기 자료화면 나가죠? 이런 것도 있고, 특히 요게 유명합니다. 그리고 인도, 인도 하면은 좀 선입관이 좀 있어. 성범죄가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선생님도 약간 편견이 있어요. 가면은 좀 무서워. 선생님도 날 덮치지 않을까? 나의 매력에 사람들이 집착되지 않을까? 뭐 그럼 그런 약간 두려움이 있는데 아니에요. 그건 아주 극히 일부 사례고 인구가 엄청나잖아. 그래서 거기도 사람 사는 곳이고 우리가 접하는 안 좋은 소식들은 극히 일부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되게 똑똑합니다. 아, 세계에 엄청난 두뇌들 있죠. 브레인들. 상당수가 인도 사람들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는 전통적으로 과학기술, 수학 이런 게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원주율 들어봤죠? 뭐 삼 점 일사 짜짜짜짜짜 해가지고 이걸 통해서 지구 둘레를 계산했대. 그리고 지구가 자전한다는 걸 증명을 했고 영의 개념을 창안을 해놨대요. 뭐 일, 이, 삼, 사 이런 거 눈에 보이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추상적인 영의 개념을 얘네들이 창안을 해냈대요. 대단한 애들이지. 그리고 십진법을 사용했고 이거 우리 지금 다 쓰고 있잖아. 이것이 훗날 이슬람 세계에 전해지고 이슬람이 이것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 봤었을 때 인도 어, 저력 있는 브레인들이에요. 진정한 뇌생남 인도인들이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굽타 왕조는 문화적으로 힌두교랑 고전 문화가 싹 텄던 왕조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고, 오늘의 핵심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귈 때, 사귈 때 뇌생남, 뇌생녀를 사귀어라. 오늘의 교훈은 그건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